98년 9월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뇌산업을 시작한 브레인테크 주식회사를 전신으로 2011년 11월에 설립된 뇌과학 전문 기업입니다. 파낙토스라는 단어는 고대 희랍어인데 병을 고쳐서 건강하게 만든다는 뜻을 갖고 있죠. 저희 회사에서는 최첨단 뇌파 측정기와 뉴로피드백 시스템, 그리고 효과적인 뇌훈련 콘텐츠를 개발하여 전 세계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bc통합뇌센터를 전 세계적으로 조직하여 뇌파 분석과 뇌인지검사 프로그램을 통해 과학적인 상담을 하고 있고, 이 뉴로피드백을 기반으로 한 이 영어 프로그램이나 속도 프로그램, 또 명상 프로그램, 학습 능력 증진 프로그램, 뇌 건강 증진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인간의 뇌 건강을 증진시키고 무한한 능력을 키워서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